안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볼보의 에스 구십, 좋은 컨디션을 가진 에스 구십이 저희 픽플러스에 있습니다. 저희 평가사님과 함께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픽플러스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 볼보 에스 구십 D five AWD R 디자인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사고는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국내 중고차 시장에서 볼보를 생각한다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안전입니다. 되게 안전한 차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패밀리카로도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이 차 같은 경우도 지금 아마 가족분들과 함께 타셨던 차량 같은데 굉장히 차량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사고가 없던 차량이라서 외판도 지금 문제되는 부분이 없고 실내 상태도 매우 좋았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하나씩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강점으로 봤던 부분이 휠기스도 거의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네, 썬팅 부분도 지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고요. 여기 조명이 상당히 밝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실내가 안 보일 정도면, 네, 썬팅은 지금 아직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다음에 이렇게 선루프도 있는 차량이고요. 네, 후면부도 봤을 때 뭐 이렇게 특이사항이 발견되진 않았고요. 지금 이거 외관을 살펴보면 막 외관에서는 특이사항은 별도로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외관은 특이사항이 없었고 실내를 살펴보면 제가 영상 초반에 전반적으로 차 관리를 굉장히 잘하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실내가 아, 정말 깨끗합니다. 네, 뭐 가죽 상태도 그렇고, 예, 찢어짐이나 지금 이런 것도 없고, 뭐 센터 콘솔이나 이제 이쪽 EPB 버튼이나 팔걸이도 그렇고, 제가 영상 초반에 가족분들과 아마 타셨던 차량이 아닐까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이, 가족이 타는 차는 대부분 깨끗하게 씁니다. 왜냐면 내 가족들을 태우기 때문에 차가 지저분하면 어쨌든 호흡기에도 좋지 않고 여러모로 좋지 않기 때문에 깔끔하게 관리를 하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실내도 거의 뭐 사용감이 없고 이런 버튼류도 지금 사용감이 없는 거 봐서는 아마 예상컨대 패밀리카로 그렇게 지금 활용하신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핸들류 먼저 살펴보면 사용감이 아예 없을 수는 없습니다. 중고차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이게 이천십팔 년식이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횟수로만 쳐도 육 년이 된 거기 때문에 사용감이 아예 없을 수는 없, 없습니다. 육 년 동안 사람의 손이 닿았기 때문에. 그러나 전반적인 관리 상태가 매우 양호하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게 되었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실내에 있는 기능들이 이상이 없는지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수입차는 대부분 고장나면 수리비가 크게 발생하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걱정이 있으시는 거는 당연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지금부터 하나씩 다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볼보는 시동 버튼이 여기 있고요. 시동 먼저 걸어보면, 네, 시동 걸고 나서도 뭐 이상 없이 네, 일발로 시동이 걸리고 지금 특별하게 문제가 되는 부분은 안 보입니다. 알피엠 떨림도 없고요. 네, 계기판에 뭐 경고등이나 아니면 뭐 가끔 디스플레이 창이 나가면 디스플레이 패널에서 안 나오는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그런 거 없이, 예, 네, 계기판도 지금 멀쩡하고요. 실내등 부분도 네, 실내등 부분도 이상 없고요. 네, 경적 부분도 이상 없고요. 이 차 같은 경우가 미션이 굉장히 탁탁 부드럽게 잘 들어가고 변속 충격이 없다는 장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살펴보시면 쿵하는 충격이 지금 전혀 없습니다. 네, 지금 미션에서도 뭐 특이사항은 발견되지 않았고, 네, 미션 상태도 매우 좋았고요. 그 다음에 전자파킹 이피비도 한번 살펴보면 이상 작동음 나는 거 없이 정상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기어봉 콘솔 쪽에 있는 버튼은 이상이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뭐 비상등부터 시작해서 네, 비상등도 이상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공조기 부분에서도 지금 열선 시트나 핸들 열선도 정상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디스플레이 패널 자체가 나가면 수입차는 이게 수리비가 굉장히 비싸거든요. 근데 지금 터치를 했을 때 반응도 굉장히 빠르고, 네, 이렇게 지금 이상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네, 에어컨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금 이상 없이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으로 에이치유디도 네, 문제없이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패들 시프트도 네, 이렇게 지금 이상 없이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나 라디오 부분도 살펴보시면 네, 보시다시피 라디오나 스피커도 문제가 없는 보수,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지피에스나 지금 그런 부분에서도 이상 없는 모습이고요. 선루프가 있는 차량이거든요. 선루프 작동 유무 한번 확인해 보면 선루프도 문제없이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동접이 미러 부분이 이제 고장이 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동접이 미러도 살펴보면 매우 스무스하게 잘 되죠.
네, 도어도 그렇고 지금 현재 차량 상태를 이렇게 봤을 때 지금 뭐 기능으로도 그렇고 뭐 상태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에 만약에 고장이 나면 수리비가 많이 나오는 이 전동 시트 부분도 네, 정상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이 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뭐 팔걸이도 그렇고 시트 상태도 그렇고요. 이 시트 상태의 컨디션을 봤을 때는 과연 이 차가 육 년 십만 킬로미터를 운행한 그런 차가 맞는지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컨디션은 굉장히 좋거든요. 뭐 꺼짐도 없고, 네, 푹신함도 그렇고요. 이 바닥 내장재 상태도 그렇고요. 그래서 트렁크도 살펴보시면 네, 트렁크 부분에서도 뭐 손상이 있거나 그런 부분 없이, 원래 이제 짐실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파손이 되거나 하는데 네, 그런 부분 없이 차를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를 하셨고요. 그래서 실내 컨디션을 봤을 때도 지금 특별하게 흠이 보이는 부분은 없고요. 일 열도 바닥 매트라든지 네, 이상 있는 부분은 보기 어렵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엔진룸도 살펴보면요. 쇼바 장력이 죽으면 이게 그냥 내려오고 마는데 쇼바 장력도 지금 이상 없는 모습이고요. 확실히 사고가 없던 차량이라 프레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예, 지금 보시다시피 엔진룸도 특이사항이 없고요. 네, 그리고 이 차량의 경우 지금 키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게 신차는 다 두 개가 기본적으로 나오지만 중고차는 이게 두 개가 있는 게 사실 흔하진 않거든요. 두 개가 있을 때 좋은 장점은 키를 추가적으로 맞추지 않아도 돼서 추가적으로 비용이 들어갈 부분이 없다는 점, 그 부분이 굉장히 강점이고요. 스마트키도 제가 작동을 해봤을 때 둘 다 이상이 없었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볼보 에스 구십 차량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적정하고 전반적인 관리 상태가 좋아서 바로 주유만 하고 타시면 될 만한 컨디션인 차량입니다. 만약에 볼보의 에스 구십 차량을 찾고 계신다면 저희 픽플러스의 에스 구십을 추천드립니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에스 구십 잘 보셨나요? 방금 보신 차량은 픽플러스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픽플러스로 연락주세요.